자, 2과 두 번째 부분. <clears throat> 자, 색상환 얘기했었죠? 색상환 얘기하고 이제 이어서 하는 겁니다. 이제 두 번째 패션 리더가 나오죠. You don't need many clothes. 넌 많은 옷이 필요 없다. Dan Oakley라는 애가 얘기를 합니다. I spend a lot of time at school in my uniform, so I don't pay too much attention to what I wear. 자, spend 시간 나오죠. 그래서 시간을 보내다 이런 뜻인데, 자, 나는 보냅니다. A lot of time. 많은 시간을 at school, 학교에서 보내는데, 전치사 in 들어갔는데, 이 전치사 in은 뭐뭐를 착용하고, 이런 정도의 착용을 나타내는 전치사. 유니폼이죠. 근데 학교 학생 유니폼이니까 교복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교복. 그래서 나의 교복을 착용한 채로 학교에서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So, 그래서 나는 don't 아니야. Pay attention, attention to, pay attention to 어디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다. Too much니까 매우 많은, 그 매우 많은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 What 관계대명사 뭐뭐 하는 것. 내가 착용하는 것에 나는 많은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교복 입으면 되니까 패션에 뭐 이렇게 신경을 안 쓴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다음이요. 자, but there is one thing I often wear outside of school. But 그러나 there is 있어. One 주어고 여기 동사죠. one이니까 is 온 거죠. 그죠? 하나가 있는데, 한 가지의 것이 있는데 I often wear outside of school까지가 이렇게 꾸며주겠군요. 그래서 내가 종종 입어요. Outside of school. 학교의 바깥에서 내가 종종 입는 한 가지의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A black striped shirt. 까만색 줄무늬가 있는 셔츠래요. 그걸 자주 입는데 It's very casual with a simple design. 그것은 요거죠. A black striped shirt. 그것은 It's very 매우 casual, casual 뭐 편안한, 그죠? 격식을 차리지 않은 매우 편안한데 with a simple design. 간단한 디자인을 가지고서 매우 캐주얼하대요. I like to wear it under a denim shirt, a leather jacket or a cardigan. <clears throat> 나는 like to 뭐뭐 하길 좋아해. Wear it 그거 입는 거 좋아해. 그 까만색 줄무늬 셔츠. Under 뭐 아래 데님 셔츠라든가 leather 가죽 자켓이라든가 가디건, 그죠? 카디건, 우리가 가디건이라고 하는 거, 카디건에다가 받쳐서 그걸 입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옷 하나를 가지고서 여러 가지로 이제 다른 것과 매치해가지고 입는 걸 좋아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다음이요.
<clears throat> Putting on clothes in layers like this keeps my style fresh even though I don't have a lot of clothes. Putting 동명사 주어, on clothes 옷을 놓는 거야. 이거 옷을 입는 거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옷을 놓는 것, 옷을 입는 것 in layer. layer가 이제 층, 뭐 겹 그런 뜻이죠. Like this 이것처럼, 앞문장이죠. 이것처럼 층 겹으로 옷을 입는 것은 keeps가 동사 단수 복수 뭐야, 동명사니까 단수 취급해서 s가 붙었죠. keep 유지해줘요. 나의 스타일을. fresh 하면 신선한, 새로운, 신선한 상태로 유지하는 걸 도와주는데 요게 지금 keep에 걸리죠. keep이 동사고 얘가 지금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보어. 목적보어가 될 수 있는 건 형용사니까 fresh 왔고 여기에 절대로 freshly라는 부사를 쓰시면 안 됩니다. 해석은 뭐 새롭게 신선하게라고 우리말 해석은 부사로 되지만, 그죠? 영어로는 형용사가 와야 되니까 fresh가 와야 되겠죠. 자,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I don't have 내가 가지고 있지 않아 a lot of 많은 옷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나의 스타일을 굉장히 새롭고 신선한 상태로 유지하는 걸 도와준다라는 거죠. Mixing and matching clothes is a lot of fun. Mix 섞는 거. 그 다음에 match 일치시키는 거. Clothes 옷을. 그러니까 옷을 여러 개를 막 섞어가지고 입는 것이 is a lot of 많은 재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패션 리더의 제안은 하나의 옷을 여러 가지로 변형해서 새롭게 입어라 라는 거죠. 다음이요. My point is, 나의 요점은 뭐냐? If you have a favorite fashion item and it goes well with your other clothes, you can create a new outfit every single day. 자, if you 만약 네가 have 가지고 있어, favorite 좋아하는 패션 아이템이 가지고 있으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까만색 줄무늬 셔츠라든가 그런 하나의 이제 내가 꽂힌 그러한 아이템이 있다면 그리고 it 그것이 goes well with 뭐뭐와 잘 어울리다 여러 번 나옵니다. Your other clothes 너의 다른 옷과 잘 어울린다면 you can create 너는 만들 수 있는데 뭘 만들 수 있냐면 a new outfit. outfit 하면 어떤 의복, 뭐 옷, 그죠? Every single day 매일매일, 그죠? 매일매일 새로운 옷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 개를 겹쳐 입으니까요. 그죠? 매일매일 달라진다는 얘기인 거죠. 다음이요. 자, 세 번째 패션 리더입니다. Invest in your glasses. 안경이죠. 안경에 투자해라. 제이크, 뭐, 페비. One of the simplest ways to develop your own style is to pay attention to accessories like shoes, hats, glasses, or watches. 자, one으로 문장 시작하죠. 무조건 one이 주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최상급 복수명사 여기까지죠.
그래서 the simplest, 가장 단순한 방법, to야 또 방법이죠. to부터 여기까지. To develop, 개발해, 발전시켜, 너 자신의 스타일을 개발시킬 수 있는 가장 단순한 방법들 가운데 하나는 one이 주어니까 is라는 단수형 동사 쓴 겁니다. 절대 이런 것들 복수 이거를 이제 주어로 생각해가지고 아 쓰면 안 돼. 그래서 너 자신의 스타일을 개발시킬 수 있는 가장 단순한 방법들 가운데 하나는 is 뭐뭐인데 뭐냐? 이제 보어죠. Pay attention to 어디 어디에 집중하는 거래. 액세서리에 집중하는 거래. Like 뭐와 같은 신발, 모자, 안경, watch, 시계와 같은 액세서리에 집중하는 것이 또 너 스타일을 발전시키는 방법이다. 이제 액세서리에 좀 신경을 써보자 라는 거죠. 다음이요. 자, I spend a lot of time choosing my eyeglasses because they can be an important part of my look. 자, I spend, spend, 그 다음에 a lot of time, 그 다음에 시간, 그 다음에 ing 표현 나오죠. 여기까지. 그래서 요 중학교 때 많이 했습니다. 그죠? spend, 그 다음에 시간, ing, ing 하는데 시간 보내다. 요 앞에 전치사 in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나의 안경을 선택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Because, 왜냐면 they, 그 안경들이요, glasses, 그 안경들이 can be 될 수 있는데 important, 중요한 part, 부분 of my look, look, 외모, 나의 외모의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안경 고르는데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When I choose frames, I think of my face shape. 자, when 뭐일 때? 내가 선택해 프레임, 틀, 그러니까 안경테 얘기하는 거죠. 안경테. 안경테를 내가 선택을 할 때 나는 뭐에 대해서 생각하냐? 나의 얼굴, shape, 형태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경 쓰는 사람들은 아, 얼굴 형태에 따라서 태에 대한 생각을 바꿀 수 있겠구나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액세서리 중에서 안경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요. Since my face is rather angular, I usually choose round frames. 자, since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입니다. 이유를 나타내죠. My face, 나의 얼굴이 rather 하면 이제 다소, angular 하면 각진이야. 나의 얼굴이 다소 각져 있기 때문에 나는 대개 choose, 선택해요. 뭘? round, 둥근 안경테를 선택합니다. If your face is round, 만약 너의 얼굴이 round, 둥글다면, however, 그러나 만약 너의 얼굴이 둥글다면 you may look better. 너는 뭐, may 뭐뭐일지 몰라. look 뭐뭐처럼 보이다라고 했죠 아까.
Better, 더 나아 보여. 더 좋아 보일 수 있어. In, 뭐뭐를 착용하고, 뭘 착용하고? 각지거나, square 하면 사각형이죠. 각지거나 사각형의 안경테를 착용하고 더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의 형태에 따라서 어떤 안경테를 선택을 하면 더 자기에게 좋은 외모적인 요인이 될 수 있겠다는 얘기죠. 다음. 자, here's another important tip. 여기에 another, 또 다른 하나의 중요한 팁, 조언이 있습니다. People tend to make purchasing decisions about frames in terms of material or color, but not many think about their eyebrows. 자, people 사람들은요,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어, make 만드는 경향이 있어, 뭘? Purchasing decision. Purchase 구매하다, ing 붙어서 decision 꾸며주죠. 그래서 구매하는 결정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구매를 결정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About 뭐에 대해서? Frame, 안경테에 대해서. In terms of 하나죠. 뭐뭐의 관점에서. 뭐의 관점에서? Material 하면 안경 만드는 그 재료, 안경틀의 재료, 그 다음에 색깔. 그래서 안경테 재료, 뿔테냐, 뭐 은테냐 이런 거. 그 다음에 색깔에 대해서 그 관점에서만 안경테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But 그러나 not many 하고 people이 생략되어 있죠. 많은 사람들이 하지는 않아. Think about, 생각하지는 않아. 그들의 eyebrows, 눈썹에 대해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안경과 눈썹을 또 연관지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Eyebrows can be so expressive and covering them with your frames may hide the feelings you express, eventually making you look strict. Eyebrows, 눈썹은요. Can be 될 수 있는데 so expressive. Expressive 하면 표현이 풍부한 정도의 뜻이야. 그래서 눈썹은 표현이 풍부할 수 있어. 우리가 그림 같은 거 얼굴 그릴 때 눈썹으로 화나고 웃고 막 이런 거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눈썹이 표현이 풍부해. 그래서 covering, 덮는 거, 형용사 주어 뭘 덮냐? Them. Them이라는 게 이제 eyebrows죠. Eyebrows. 이 눈썹을 덮는 것은 with 뭘 가지고서? With your frames. 너의 안경테를 가지고서 그 눈썹을 덮는 건 may hide, 숨길런지 몰라. The feeling, 느낌을. You express가 feelings를 꾸며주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죠. 네가 표현하는 느낌을 숨길 수 있단 말이야. 컴마 찍고 making의 ing죠. 분사구문이야. Eventually는 마침내 결국에 making 만들면서 you 너를 look 뭐처럼 보이게 strict 하면 엄격한이죠. 혹은 뭐 진지한. 그래서 여기에 make가 사역동사네요. 그죠? 사역동사니까 look이라는 동사 원형을 썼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look이라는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나온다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눈썹은 표현이 풍부해서 눈썹을 안경테로 가리면 네가 표현하는 느낌을 숨겨 뭐 하면서 너를 더 엄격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면서 라는 거죠. 눈썹을 가리지 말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이요.
그래서 안경테로 이제 눈썹을 가리기 전과 후 뭐 이런 거에 대한 차별점을 얘기하고 있죠. 자, before, 그러니까 눈썹 안경테로 눈썹 가리기 전. 자, the frames, 테가, 안경테가 cover, 덮어, the eyebrows, 눈썹을 덮어. 컴마 ing 뭐뭐 하면서 만들면서 him, 그를 어떻게 만들어? look 뭐뭐처럼 보이게, 엄격하게 보이게 만들면서. 이제 after 안경테, 그러니까 눈썹을 안경테로 이제 가려지기 이제 후 the frames do not cover the eyebrows. 안경테가 do not 하지 않아, cover 덮지 않아, eyebrow 눈썹을 덮지 않아. 컴마 ing 뭐뭐 하면서 만들면서 그를 어떻게 look less strict, less가 중요하죠. 덜 뭐뭐한. 그래서 덜 엄격하게 보이도록 만들면서. 그래서 안경테를 가지고서 이제 다양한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안경테의 얼굴 모양과 연관지어서 안경테의 어떤 모양 결정하는 거, 색깔, 그 다음에 뭐 눈썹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본문의 끝이 되는 거고요. 이 뒤에 이제 그 before, after you read라고 해서 이제 본문과 관련된 표현 또 나오니까 여기까지 끝내고 그 다음 after you read에서 만나보겠습니다.